아내 여러분, 남편에게 순종하세요. 남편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세요. 그리고 아내를 모질게 대하지 말아주세요. 자녀 여러분, 부모에게 순종하세요. 이것이 주님의 마음에 드는 일입니다. 아버지 여러분, 자녀를 들볶지 마세요. 그러다 그들의 길을 꺾고 맙니다. 아버지 여러분, 가족들을 사랑하세요. 가정의 평화는 여러분의 가슴에 있어요. 무슨 일을 하든지 진심으로 일을 하세요. 주님을 위하여 진심으로 하십시오.
이불이다. 가족은 이불이다. 더운 날에는 잊고 있다가 날이 쌀쌀해지면 목까지 끌어올리는 이불처럼 삶이 신산해질 때 이불은 우리를 덮어주는 존재다. 가족은 이불이다. 더울 땐 귀찮기도 한 이불처럼 삶이 평탄할 땐 가족의 고마움을 잘 모른다. 불현듯 삶이 추워진 어느 날 벽장에서 이불을 꺼내듯 가족을 꺼낸다. 이불을 목까지 끌어올려 덮는 것처럼 힘겨울 때, 어려울 때 우리는 가족을 덮는다.
김미라의 마음사전의 한 대목입니다. 어려울 때 우리는 가족을 덮는다. 코로나19 시대, 어렵고 힘든 시기에 가족은 우리의 이불이지요. 서로를 덮어주는 가족이 없다면 어깨가 시리고 추위에 떨게 될 것입니다. 성가정주일입니다. 성가정을 덮는 큰 이불이 되어주시는 분은 요셉이십니다. 성경은 요셉이 어떤 마음을 가진 분이었는지를 말해줍니다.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남모르게 파혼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마리아에게 어떤 고통도 안겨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를 배려하는 너그러운 마음입니다. 천사가 꿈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고 했을 때 그는 즉시 자신의 뜻은 내려놓고 하느님의 뜻을 따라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아기를 위해 온 힘을 기울입니다. 꿈에 주님의 천사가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너에게 일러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없애버리려고 한다. 요셉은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헤로데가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습니다. 요셉은 천사에게 이렇게 묻지 않았습니다. 하느님의 아들이라면서요. 이렇게 도망치듯 떠나야 합니까? 이집트에 가면 머물 곳이 있습니까? 그곳에 가면 누가 기다리고 있나요? 이집트에서 요셉은 외국인 노동자였습니다. 생활은 어려웠습니다. 그는 열심히 일을 하여 마리아와 아기를 돌봤습니다. 헤로데가 죽자 꿈에 주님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습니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거라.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죽었다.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다가 꿈에 지시를 받고 갈릴레아 지방으로 떠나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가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요셉은 나자렛에서 목공일을 하며 마리아와 어린 예수님을 돌보셨습니다. 어린 예수님은 목공일을 하시는 요셉을 도왔고 그 일을 배우셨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12월 8일 교황 교서 아버지의 마음을 발표하시며 성 요셉의 해를 선포하셨습니다. 교황님은 성 요셉의 해를 통해 모든 신자들이 성 요셉의 모범을 따라 주님의 뜻을 성실하게 수행해 일상에서 신앙의 삶을 살아갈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교황님은 교서에서 요셉 성인이 사랑받는 아버지이자 자상하고 가정을 사랑하는 아버지, 하느님 뜻에 순종하는 아버지, 조건 없이 마리아를 받아들인 아버지, 용기 있게 가정을 지킨 아버지, 가족 부양을 위해 일하는 아버지, 앞에 나서지 않고 뒤에서 조용히 지지하는 아버지의 표본을 보여주셨다면서 성 요셉의 해를 선포한 목적은 이 위대한 성인을 더욱 사랑하고 성인의 전구를 요청하며 그의 성덕과 열정을 따르는 것이라고 역설하셨습니다. 코로나19 시대 어려운 시기입니다. 힘든 이 시기를 성 요셉의 아버지다운 모습으로 잘 이겨나가야 하겠습니다. 성 가정을 덮어주는 배려심 깊고 따뜻하고 자상한 그리고 깊은 신앙심을 지닌 요셉의 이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건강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성 요셉과 같은 믿음과 가족을 위한 헌신이 필요합니다. 우리 엄마는 꽃을 돌보고 꽃과 이야기를 하면서 하루에 많은 시간을 보내십니다. 꽃을 돌보고 가꾸는 게 우리 엄마의 취미입니다. 엄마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모님이 꽃을 좋아하셔서 요셉 성인이 성모님께 꽃밭을 만들어 주셨어요. 성모님은 기뻐하셨고 꽃밭을 아주 예쁘게 잘 가꾸셨죠. 성모님이 얼마나 부지런하셨는지 몰라요. 집안일을 부지런하게 하셨어요.
엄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웃음이 나왔죠. 그러면서 생각했어요. 그랬을 거야. 요셉 성인은 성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주셨을 거야. 성모님이 원하시는 거라면 뭐든지 다 해주셨을 거야 하고 말입니다. 성 요셉은 잘 들어주셨을 거예요. 우리 아빠들이 엄마들의 말, 가족들의 말을 잘 들어주는 그런 사람이 될 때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엄마는 가정의 태양입니다. 엄마가 기쁘면 온 가족이 기쁩니다. 엄마가 우울하면 온 가족이 우울합니다. 아이들은 엄마의 표정을 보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 집은 흐리다. 엄마가 소리를 치면 우리 집에 오늘은 천둥과 번개가 친다 하고 말합니다. 가정에는 태양과 같은 엄마가 필요합니다. 기도하는 엄마, 성모 마리아와 같은 엄마가 필요합니다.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 봉헌하시는 성모님께 봉헌은 감사와 기쁨의 순간이었습니다. 아기를 바라보면서 감격한 시므온이 찬미와 감사를 노래합니다. 이어서 시메온은 아기가 겪게 될 고통에 대해 이야기하며 아기가 겪는 모든 고통의 순간을 엄마가 그대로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은총을 가득히 받으신 성모님께서도 칼에 심장이 꿰찔리는 고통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성모님은 그 큰 고통 가운데서도 믿음에 충실하셨습니다. 고통과 시련의 순간에 성모님은 더욱더 기도하셨고 믿으셨습니다. 성모님은 하느님께 봉헌된 삶에 충실하셨습니다. 봉헌에 따라오는 고통과 시련을 그대로 다 받아들이셨습니다. 나는 어떻게 하느님께 봉헌하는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그 어떤 것도 희생하지 않는 봉헌의 생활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위로와 기쁨만을 원하는 신앙생활, 봉헌 생활은 처음부터 없습니다. 거룩한 가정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이 위로와 기쁨만을 주지 않습니다. 결혼은 고통과 시련을 가져다 줍니다.
성 가정은 고통이 없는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가정보다도 많은 시련을 겪어야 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풍요롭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 가정은 하느님 중심적으로 기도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기쁨과 감사를 잃지 않는 가정이셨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기도하며 평화로운 공동체를 이루셨습니다. 성 요셉과 성모 마리아의 마음의 첫 자리에는 언제나 하느님이 계셨습니다. 하느님이 삶의 중심이셨습니다. 우리 가정도 하느님 중심적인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서로의 취향이나 성격, 좋아하는 마음만으로 같이 살면 서로의 차이점이 눈에 들어오고 다툼이 잦아지고 갈등이 많아집니다. 성 가정 축일인 오늘 우리 가정을 하느님 중심적으로 사는 가정, 기도하며 사는 가정, 하느님의 말씀을 읽고 사랑하는 가정으로 업그레이드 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영적인 가정으로 업그레이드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느님이 없는 혈연 중심적인 그러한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가정이 하느님과 함께 사는 하느님이 첫 번째인 가정으로 업그레이드 될 때 우리 가족들이 어려울 때 서로 이해하고 참고 사랑하고 서로를 배려하고 기도하면서 아름다운 가정생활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시대 우리 가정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어려움이 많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느님 중심적으로 살면서 가정을 돌보고 보호하시는 성 요셉을 본받아서 우리 가정을 잘 지켜나가야 하겠습니다. 어려운 때에 가족이 우리의 이불입니다. 우리는 추우면 이불을 목까지 끌어다가 덮습니다. 가족이 없으면 얼마나 춥겠습니까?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고 기도하면서 행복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성 요셉의 해에 요셉 성인의 아름다운 모습을 본받고 요셉 성인께 전구를 청하면서 우리 가정이 더 아름다운 성가정이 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가정이 성가정을 닮은 아름다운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그리고 끝으로요, 요즘 사무실에 전화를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성 요셉께 바치는 경당을 짓겠다고, 요셉 성인께 꼭 지어드리겠다고 약속을 했고, 그 경당을 지으려고 하는데, 그 경당에, 요셉 성인 경당의 벽면에 사람들의 이름을 채우는 거죠. 끝없는 기억의 돌이라는 그 돌에다가 이름을 새기는 겁니다. 돌아가신 분의 이름, 또 살아계신 분의 이름, 생년월일, 이런 모든 거를 우리가 새긴 돌로 그 벽을 채우게 됩니다. 그 돌은 제가 한번 보여드린 일이 있어요. 여기 밑에 있는데 굉장히 무거워서 제가 들어올리진 않겠습니다. 근데 그 돌을 봉헌 받아서 벽면도 다 채우고, 또 그 경당이 지어지면 그 요셉성인 경당 안에서 매주 우리가 수요일에는 항상 그 성요셉께 기도하는 날이니까 수요일에는 성시간을 하면서 그분들을 또 기억하면서 기도하고, 매월 19일과 그 첫 금요일인가? 첫 금요일에 19일과 첫 금요일에 요셉성인 경당 안에서 그분들을 위해 미사를 봉헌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면 고맙겠고요. 그런 분들의 함께 해주시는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요셉성인께 바치는 아름다운 경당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희 사무실에 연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성 요셉과 성 마리아 예수님을 모시고 평화롭게 지낸 생활 우리 함께 본받자. 우리 형제 자매여 사랑을 간에 일치하고 서로 함께 힘을 모아 가정에 충실하여 성가정 이루어가세. 이에 주님 풍성히 축복하여 주시리.